혈압약 평생 끊게 만든 기적의 과일 한 가지, 그 놀라운 진실. 평생 먹어야 할 줄 알았던 혈압약 희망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습관처럼 혈압약을 챙겨 드셨나요? 욱신거리는 뒷목을 잡으며 나는 평생 이 약 없이는 못 살겠구나 하고 한숨 쉬지는 않으셨나요? 고혈압은 흔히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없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같은 무서운 병으로 우리를 위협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무작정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최선일까요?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약만큼이나 강력한 힘을 가진 천연 혈압 조절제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70대 어르신들도 실천하고 혈압 수치가 뚝 떨어졌다는 기적의 과일, 바로 바나나에 대해 아주 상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되돌려줄 최고의 주치의가 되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바나나가 왜 천연 혈압약인가? 하지만 바나나를 무작정 많이 먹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이거든요. 혈압 조절을 위해 가장 추천하는 시간은 바로 아침 공복입니다. 밤사이 걸쭉해진 혈액이 아침에 혈압을 올리기 쉬운데 이때 바나나 한 개를 드시면 칼륨이 빠르게 흡수되어 혈압 상승을 부드럽게 막아줍니다. 또한 바나나는 껍질에 검은 반점인 슈가 스팟이 생겼을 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가 당도가 가장 높으면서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져 혈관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곁들여 보세요. 바나나의 마그네슘 성분은 심장 근육을 이완시켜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소중한 내 몸을 위한 작은 아침 식사, 오늘부터 바나나 한 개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주의사항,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이렇게 좋은 바나나지만 꼭 주의해야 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칼륨을 몸 밖으로 잘 배출하지 못해 혈액 속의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오히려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또한 바나나는 칼로리가 낮지 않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분들은 한 번에 여러 개를 드시기보다 반 개나 한 개 정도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나나가 약을 대신하는 마법의 치료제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약은 서서히 줄여나가되 식습관과 운동을 병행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결론, 오늘부터 당신의 혈관 나이는 젊어집니다. 어르신들, 오늘 우리는 흔한 과일 바나나가 어떻게 우리 혈압을 지켜주는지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약 한 알의 힘도 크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담긴 대자연의 힘은 훨씬 더 위대합니다.
오늘부터 간식으로 과자 대신 바나나 한 개 꼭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혈관이 다시 깨끗해지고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와 지팡이 없이 당당하게 걷는 그날을 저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오늘 바나나 드신 분들은 댓글로 후기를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찬란한 인생 2막을 항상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